네, 많은 걱정을 했죠.
와, 역시 가요계 디바처럼 에너지 넘치는 무대 잘 봤습니다.
와. 네. 네.
자,
여러분 즐거우셨죠? 그렇다면 즐거운 사람 다시 한번 소리 질러보세요! 오케이. 내가, 내가 하니까 소리가 작아지네.
좋습니다.
내가 하겠습니다. 네.
아, 이제 저희 다음 순서는요, 저희가 준비한 최초로 하는 이디엠 파티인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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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네. 우리 여기 신안군에서 처음으로 하는 이디엠 파티인데, 여러분 이디엠 좋아하세요?
아, 네. 네네.
정말로 좋아하세요? 그러면 이 분위기 그대로 이어갈 수 있나요? 우리 뒤에는 또 이제 아주 환상적인 마무리 또 가수님 아시죠 누군지? 네, 그분도 있으니까요.
좋습니다.
자, 분위기 한번 띄워봅시다.
그 전에, 아, 그 전에, 아, 이 이디엠이라는 게 약간 생소할 수 있는데 이십 대들이 좋아하는 음악, 음악인데 여러분들 좋아할 수밖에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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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이십 대가 다 알고 좋아하는 게 아니라 그냥 신나니까 좋아하는 거거든요.
네, 네.
여러분 여기 계신 분 다 이십 대 맞죠?
터지는 음이
이십 대 맞죠? 자, 그러면은 이디엠 파티에 걸맞게 아까처럼 어차피 지금 땀나는 거 더 땀내고 집에 가서 아, 시원하게 샤워하고 주무시면 돼요.
네. 상민아, 네, 상민아 미안한데 우리한테 주어진 시간 얼마 없거든.
자리에서 일어나 주세요. 네, 네. 알았어.
이빨 털지 말고 가서. 자, 여러분, 자, 이디엠 신나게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다시 한번 신나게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그렇다면 다시 한번 자리에 일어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자, 뿌야 노래하세요. 뿌야. 빠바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그렇죠. 헤이! 이 부분에서 헤이를 자, 큰 소리로 다시 한번 빠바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오케이. 자, 준비됐어? 자, 한번, 한번 연습 한번 할게요. 준비 시작. 오케이. 자, 지금부터 이디엠 파티를 자, 이, 이쪽만 이쪽만.
잠시만, 저 적은 것 같아. 저쪽은 잘 안 하시는 것 같아. 저쪽만, 저쪽만.
자, 다시 한번 눌러봐봐. 큰 소리로. 오케이, 됐습니다.
좋습니다.
자, 네,
아, 그리고 참고로 우리 도지사님, 또 군수님, 우리 국회의원님들, 아, 우리 시민분들의 모범이 돼야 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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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네.
자리에 일어나 주세요. 우리 시민분들 다 일어났는데 자리에서,
자, 그러면 군수님하고 네, 그렇죠.
아니면은 정치할 땐 정치, 놀 때는 놀 때 확실하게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놀 때는 그렇죠. 자, 가겠습니다. 쌍둥이와 함께하는 이디엠 파티, Let's get it! 자, 큰 소리로! 오케이! 한 번 더, 더 큰 소리로! 오케이! 다시 한 번 더 큰 목소리로! 오케이! 자, 모두 제자리 뛰실 준비하시고!
자, 제자리에서 뛸 준비하시고, 자, 자, 터지는 음악에 아, 점프 점프 높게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헤이!
갑니다.
쓰리, 뛰어! 점프, 점프! 그대로! 헤이! 더 높게 헤이! 다시 한 번! 오케이! 다시 한 번 점프 헤이!
Let's go! Hey! Wow! 자, 여러분, 우리 신랑분, 우리 갯벌 축제 오시는 신나게 우리 여기는 이제부터 이디엠 클럽입니다, 여러분.
다 같이 미칠 준비됐습니까?
자, 다시 한번 세상에 뛰어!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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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한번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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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습니다. 분위기 좋아요. 예! 오케이, let's do it! 자, 모두 한번 오늘 이 밤 부셔봅시다. 자, 박수 해! 브루노 마스, 박수 해! 할레 후! 자, 좋아! 좋아, 하체! 후! Come on, 다시 한번. 좋아, 하체! 후! 좋아, 하체! 좋아! 자, 이제 다시 한번 여러분 열심히 뛰실 준비하셔야 돼요. 자, 이 밤을 불태워봅시다. 다 같이 미치, 미친 사람부터 높게 뛰시기 바라겠습니다. One, two, three, go! 쇼! 쇼! 더 높게 뛰어! Hey! One, two, one, two, 뛰어! 끝난 줄 알았지? 아니, 한 번 더 뛰어! 쇼! 쇼! Everybody show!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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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Wait a minute.
이상호 씨, 저기 우측 안 일어나.
예? 예.
우리 어르신들 일어나게 좀 해줘봐.
안 일어나요? 하, 자,
자, 어르신들 힘드시면 자리에서 좀 잠깐 일어나 주세요.
같이 하자. Hey! 주하, 하체! 박수! 주, 아, 어르신 일어났어. 어르신 일어났어.
아, 감사합니다.
아, 어르신.
Come on.
하, 하자. 어르신 봐봐, 얼마나 흥겨 지금. 하, 빼, 어, come on.
자, 잘 앉지 마시고.
아싸, 하!
예! 어머니, 하나 둘 셋 하면 뛰는 거예요. 자, 준비하시고 다시 한번 미친 듯이 뛰어봅시다.
뛸 준비하시고. 제발. 하나, 둘, 셋, 뛰어!
쇼! 쇼! 쇼!
아싸, 쇼,
Let's get it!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야! 우와, 한 번 더 다시 가요. 뛰어! 신나게! 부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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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르고. 헤이 헤이 헤이. 안녕하세요. 잠시만 기다려드릴게요. 잠시만! 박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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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크게! 그래! 와! 자, 다시 한번 비치지 뛰지 마시고! 자, 이쪽도! 자, 어머니, 아버지들! 뛸 준비 됐습니까? One, two, three, go! 저, 저! 소리 질러! 더 크게 소리 질러! 오케이! 자, 그만! Let's get it! One, two, three, 뛰어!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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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잘 춘다, 애들! 자, 자! 야, 애들도 잘 추네. 신나네. 후! 애들 신난다, 지금. 아이고, 좋아! 오케이, 헤이! 자, 좋아! 오케이! 나도 다 같이 한번 해주세요. 아, 예! 자, 우리 다 같이! 갑시다! 갑시다! 자, one, two, three, yeah! Everybody show! Show, show, everybody show! One, I, I don't want, one, one, two. 신나게! 오, 예! 자, 이쪽 갑시다, 같이! 같이! 오, 신나게! 아, 신난다! 아, 야! 오케이! 자, 다시 소리 질러! 좋아! 실수죠, 실수! 실수 여보세요?
쉬면 안 돼요. 시간 짧아요. Let's get it. 불러 불러 one two three go. 아 예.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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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one, two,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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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자, 여러분, 자, 좌우로 우로 좌우로 우로 좌우로 우로. 자, everybody say ho ho, say ho ho. 자, 다 소리 질러. One, two, three, go. 아 예. 쇼, 쇼. 우리 쉴 틈이 없어요. Yeah. 어, put your hands up. 어, 예. Put your hands up. Everybody put your hands up. 박수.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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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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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자, 가만히. 빠르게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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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자, 다 같이 이제까지 제일 높이 뛰어봅시다. 자, 뛰어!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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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Come on, come on. 어, 예. 후. 자, 여러분. 좀 줄여봐. 좀만 줄여봐. 여러분 즐거우시죠? 즐거우시죠? 이제 이디엠 되게 쉽죠, 음악이. 터지는 부분이 어딘지 알겠죠? One, two, three, go 하면 터지는 거예요. 자, 이제 우리가 한번 다 같이 한번 연출해 봅시다. 이거 화려한 장면을 연출.
연출해 볼게요.
다 앉아보세요.
자, 근데 앉으실, 앉으실 때 앞뒤 공간을 확보해 놓으셔야 돼요.
다 앉아주세요, 여러분. 네, 자, 지금은 뭐냐면은 음악이 터질 때 one, two, three, go 하면 전부 동시에 일어나는 거야.
일어나서 같이 뛰는 거예요.
자, 갑시다. 지금은, 지금은 쉬어. 음악 나오면 어, 쟤네들 뭐 하는 거지? 저 쌍둥이 똑같은 놈이 있어. 뭐 하는 거지? 이렇게 봐. 자, 갑시다.
다시 한 번 말씀드리면 가만 앉아있다가 음악 터지는 번에 미친 듯이 일어나서 뛰는 거예요.
자, 갑시다.
갑니다. 자, 한번 만들어 봅시다.
어, 예.
자, Let's get it!
가만, 가만 있어, 가만 있어. 웃어줘.
One, two, three. One, two, three, go! Hey! Come on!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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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 Ah, yeah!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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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ybody jump! Put your hands up! Put your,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Put your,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Put your, put your hands up! Put your, put your hands up! 다시 put your hands up! 가겠습니다! One, two, three, yeah! Let's go! 아, 신난다, 다시 올래! 쇼, 쇼! 너무 잘 노는 진짜? 신난 형들 최고! Hey! 아, 예! 자, 하늘에서 누가? 남자가 떨어집니다, 여러분.
자, 이디엠, 이디엠 여러분 이 분밖에 안 남았어요.
이렇죠.
이 분 동안 미쳐 봅시다. 자, 오늘 나 미쳤다. 미친 사람 소리 질러!
박수! Clap! Clap! 아이, clap! 아이, clap! Clap! 자, 빨리, 빨리! Cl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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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마지막 곡입니다, 여러분. 신나게 슬슬 마지막. 자, 마지막에 더 미친 듯이 뛰어봅시다. 갑니다. 자, 자리 준비됐습니까? 자, 마지막 곡입니다. 갑시다. 자, 뛰어!
자, 마지막으로 이 절까지 합니다. 아, 그래요. 자, 아, 좋 신난다! 화이팅! 소리 질러! 오케이, 자! 자, 여러분, 이제 마지막. 얼마 안 남았어요. 박수! 아, 신안군민 최고! 오케이! 박수 빨리! 가자! 박수 빨리! 빨리! 자, 여러분, 이 에너지를 다 쏟아 부으십시오. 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자, 우리 스피드! 멈추 말고 뛰세요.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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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 너무 감사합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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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잘 놀 줄 몰랐어요.
저는 신안군민 여러분이
우리 처음에 걱정했던 건 기후였어요.
아, 진짜. 네.
이제 앉아주세요.
네, 네.
네.
자,
어, 네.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즐기셨습니까? 지금 신나죠? 지금 약간 달아올랐죠? 오케이. 그렇다면 아까 와, 저는 여기 와가지고 이렇게 잘 놀 줄 몰라가지고 놀랬거든요. 네. 후! 자, 어머니, 어머니, 지금 기분 좋아요?
완전 좋아요.
전라도 말로.
허벌나게 좋구만.
아따, 허벌나게 좋구만. 아따, 대가 세시네. 자, 그렇다면 지금 기분 좋은 마음을 함성으로 한 손 한번 표현해 보세요. 자, 하나, 둘, 셋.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한번 주세요. 이분께 저희가 준비한 선물이 있습니다. 이분께 저희가 현대백화점에서 준비한 에스컬레이터 무료 이용권 두 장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야. 오케이. 뭐 친구분 잠시만요. 친구분이세요? 친구분이세요? 친동생이에요?
예.
아, 자매가 이렇게 신나기 참 힘든데 꼭 저희 형제를 보는 것 같아요. 아, 저 죄송, 죄송, 죄송. 박우량이 누구예요? 잠시만. 박우량이 누구예요?
군수님입니다.
아, 난 박우량 해가지고 우량아 바로 불렀어요. 나 우리 신안 군수님. 네, 아 지금 박우량 박우량 팬이 있는데 어떠세요?
기분이 너무 좋네요.
자, 와, 자 그렇다면은 팬클럽 있는데 내년에 저 또 부르실 거죠?
예, 꼭 부를게요.
박수 한번 주세요. 박우량 감사합니다. 네, 자, 아 이제 저희는 이제 쉬었잖아 좀, 그죠? 우리가 지금 논 거는 삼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앞으로 더 신나고 더 재밌는 공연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더 미쳐야 돼. 더 미칠 준비 됐습니까? 자, 속된 말로 더 환장할 준비 됐습니까? 미쳐버려 미쳐버릴 준비 됐습니까?
저희는 이분들 소개 끝으로 아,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여러분, 아 지금 정말 열기가 후끈합니다.
와.
이 분위기 그대로 이어갈 가요계 이제 악동이 아니에요, 천사분들이에요. 가요계 천사분 디제이 디오씨.
디제이 디오씨!